오늘 다와요 칠 십사 삼월 메시지는 성 무너진 곳을 막아서서 기도하자. Stand at the gap and pray. 여러분, 드디어 대한민국은 삼월 구일 내일이 대선입니다. 내일 누가 당선되는가에 따라서 향후 오 년 우리나라와 민족 그리고 우리 자녀와 후손이 민주주의 국가에 살 건지 아니면 사회주의 국가로 타락된 나라에 살 건지가 내일 정해집니다. 앞으로 오 년만이 아니고 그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도 전 세계 지정학적 지각 변동이 여러분 이렇게 빨리 그리고 이렇게 크게 피부로 와닿을지는 모르셨겠지만 저는 말이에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저에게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실질적으로 피부적으로 와닿는 거 저만 아니고 우리 모두 느끼죠. 여러분, 왜 하필이면 그 멀리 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우리나라와 민족에게 이렇게 크게 강하게 와닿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공산국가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산국가 러시아가 한순간에 무력으로 그 국경을 무너뜨리고 침공하고 심지어는 민간인들을 사살하는 걸 보면서 저는 자꾸 우리나라가 생각이 나요. 오버랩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역시 민주국가이며 공산국가 북경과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와 민족이 민주주의 국가로 살 건지 아니면 사회주의 국가로 타락된 나라에 살 건지가 드디어 내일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와요 칠 십사 첫 시간 이월에는 여러분께 대한민국이 얼마나 중요한 나라라고 여러분에게 미리 증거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는 복음의 Silk Road, Gospel Silk Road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 흐름과 어떤 영적 영향력, 즉 spiritual flow and spiritual influence를 살펴보면 대한민국이 진짜 복음의 Silk Road라고 전했습니다. Korea is a real gospel Silk Road라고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중요한 대한민국을 사탄이 무너뜨려야 하는데 총 한 방 쏘지 않고 나라와 민족의 미래가 악한 영의 계략에 송두리째 넘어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총 한 방 안 쏘고?
간단합니다. 정치 지도자와 유권자의 사상과 이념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일 대선에서 나라와 민족이 사탄의 계략에 한순간 무너질 수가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일 대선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와 민족이 민주주의 국가로 번영하며 복음이 활발하게 전 세계적으로 전파되든지 아니면 사회주의 국가로 타락돼서 복음의 맥이 끊겨버리며 멸망하든지 내일로서 갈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유권자 여러분의 올바른 선택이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유권자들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올바른 영과 정신이 임하도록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미국 시민권자라서 안타깝게 저희는 투표를 못해도 반드시 기도는 해야 되는 책임을 저희는 갖고 지금 그 임무를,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아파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와 민족의 현 주소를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육 절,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 있었도다. 즉 모든 고관은, 모든 위정자들은, 정치 경제 지도자들은 각기 권세대로 잡은 권력대로 백성을 죽이며 짓밟으며 백성이 피를 흘리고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 똑같아요. 그러면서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 제사장들, 그리고 고관들의 악행과 죄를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단식하세요. 그러면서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분노를 진노의 불로 이런 나라를 한순간에 멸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이런 진노를, 진노를 미리 막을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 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이토록 성 무너진 자를 막아서서 기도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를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불로 나라와 민족을 멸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진노를 미리 막을 방법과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건 뭔지 아세요? 그거는 예수님 믿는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도고하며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 무너진 성벽에 서서 나라와 민족을 지키며 쉬지 말고 기도하는 자들을 지금 찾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기도하기를 쉬는 자를 여호와께 결단코 범하지 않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지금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한 자들에게 위하여 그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즉 하나님께만 오직 예수로 전심을 향하며 더 이상 교회만 다니지 말고 오직 예수님으로만 절대적으로 승리하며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붙잡고 신뢰하며 예수님께만 충성하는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그렇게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부탁입니다. 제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런 간절한 마음과 뜻을 제발 좀 들어주시고 알아주세요. 그리고 제발 좀 피부로 느껴주세요. 제발 부탁이니 교회만 다니면서 기복신앙에 푹 빠져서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만 하지 마세요. 제발 저와 함께 아버지의 마음과 뜻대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쉬지 말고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세요. 제발 제발 저와 함께 아버지의 마음과 뜻대로 이 무너진 성벽에 막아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주세요. 아멘. 그래서 일부러 오늘 대선 하루 전날 이렇게 Just Jesus 가족 여러분께 이런 간곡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려드리고자 다와요 세븐 포틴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럼 이 무너진 성벽에 막아서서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될까요? 먼저 그 말씀을 전략을 전하기 전에 우리나라와 민족의 고질적 질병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맞아요. 우리나라에 고질적 질병이 있어요. 우리나라와 민족은 역사적으로 대대손손 똑같은 그리고 매우 심각하며 치명적인 질병을 앓고 있고 이것이 대물림으로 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세요? 삼 분이에요. 삼 분. 분단, 분열, 분쟁. 다시 한번 분단, 분열, 분쟁입니다. 한국 역사를 쭉 보게 되면 항상 분단과 분열로 서로가 목숨을 걸고 헐뜯고 물어뜯고 싸우며 분쟁한 사실을 우리 금방 역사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삼국시대를 보죠. 고구려, 신라, 백제 역시 분단, 분열, 분쟁입니다. 조선왕국을 보죠. 노론, 소론, 이런 파 저런 파, 당파 싸움만 하는 그런 분단, 분열, 분쟁. 그리고 유교 동란을 볼까요? 이렇게 조상에서 물려받은 내려온 분단과 분열에서 민족의 피까지 흘린 분쟁까지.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요 칠십 년간 전쟁 중이에요. 우리는 휴전이지 정전이 아닙니다. 전쟁을 잠시, 잠시만, 잠시 그걸 칠십 년 동안 쉬고 있는 것 뿐이지 전쟁과 분쟁이 끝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 세계에 백구십오 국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우리나라만 분단 국가인 거 아십니까? 저는 근대 역사를 보면서 또 이걸 발견했어요. 저는 미국에서 자라났는데 미국에는요 정치 정당이 두 개밖에 없어요. 공화당과 민주당, Republican or Democrats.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이렇게도 많고 많은 정치 정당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자고 나면 새로운 정치 정당이 정당이 세워지고 예전 거는 그냥 창당이 되고 예전 거는 그냥 슬그머니 없어지고 창당되고 없어지고 매일매일 이런 것이 반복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이 바로 나라와 민족의 고질적 질병이며 이런 치명적 질병의 대물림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많이 많이 아파하는 거 아십니까? This is inherited sickness of our nation and our people. 그러면 이런 역사적 분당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당연히 마귀에게서 왔죠. 마귀, 영어로 devil, 헬라어로 디아발로. 직역하면 자르고 갈아놓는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렇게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와 민족이 바로 우리나라의 민족이에요. 바로 우리나라 민족이 스스로 분쟁하고 갈라지고 있어요. 그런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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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이면 그 많은 나라 중에서, 민족 중에서 마귀는 우리나라 민족을 이렇게도 역사적으로 세미하게 갈라놓고 찢어놓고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우리의 나라와 민족이 하나로 뭉칠 때 상상 초월하는 막강한 군사, 막강한 국가가 되어서 더 놀랍고 큰 영향력을 전 세계로 끼치며 더 활발하게 복음이 쭉 전 세계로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와 민족이 하나로 뭉치는 것이 사단, 마귀가 너무 두려워서 이렇게 산산조각을 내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거는 그놈의 계획인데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이런 실체도 모르고 서로를 물어뜯으며 마귀의 앞잡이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교회들도 자고 나면 이런저런 교단과 단체가 생겨나고 그리고 그리스도 지체를 갈기갈기 교회에서 찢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리학을 보게 되면 핵 분열이, 분열, 핵 분열이라고 있습니다. Nuclear fission. 이것은 뭐냐면 핵을 나누는 거예요. 근데 핵 융합이라고 있어요. Nuclear fusion. 이것은 핵을 뭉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나요? 핵 융합, 즉 뭉치는 것이 핵 분열보다 세, 네 배 더 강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마귀가 그렇게도 무서워서 미리 산산조각 찢어놓고 갈라놓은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로 융합될 때, 뭉칠 때 얼마나 막강한 생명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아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더 아름답게 사용하시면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루실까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습니까? 이런 현실과 미래를 우리가 우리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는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바로 이런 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칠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부름입니다. 뭐냐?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을 연합과 개혁, 모든 교회들의 연합과 개혁, The unification and the reformation of the church. 근데 이런 막강한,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부름, 교회의 연합과 개혁, 어떻게 가능할까요? 모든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한 분으로만 연합하고 그분만 증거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개혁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Just Jesus 가족 여러분과 Just Jesus라는 가상교회 Virtual Church에서 우리의 담임 목사님이신 예수님 그분의 뜻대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며 이 세계는 모든 우리가 알고 있는 미디어 도구를 다 사용해서 전 세계적으로 모든 언어와 문화를 다 총망라해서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와 민족만이 아니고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예수님 한 분으로만 연합하게 된다면 얼마나 놀라운 생명력이 폭발하겠습니까? 마귀와 어두움의 포로들이 빛이신 예수님을 해방받고 자유를 누리고 군사를 세워지는 거 상상만 해도 가슴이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무너진 성벽에 막아서서 우리는 어떤 전략적 기도를 쉬지 말고 해야 할까요? 아버지의 말씀과 마음을 여러분의 가슴에, 마음에, 가슴판에 새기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세 구절입니다. 첫 번째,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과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아멘. 간단합니다. 두려워 말거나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절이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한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간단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 그들을 맞서 나가라. 이유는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그리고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즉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견고히 세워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정확히 보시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전략적 명령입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을 갈라놓은 마귀의 계략과 공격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감사한 사실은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우리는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복종하고 따르면 하나님이 나머지 하세요. 아멘, 아멘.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땅을 사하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근데 여러분, 거듭 말씀드렸죠? 한국 성경의 순서가 잘못됐다고. 그래서 잘못되어 있는 거를 원어로 우리가 순서를 정리하게 된다면 일곱 단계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 스스로 낮추고, 즉 나의 자유, 스스로 나의 자유지로 하나님께만 항복하고, 두 번째, 기도하여, 즉 스스로 나의 자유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 하나님 기도하면서, 세 번째, 내 얼굴을 찾으며, 즉 스스로 나의 자유지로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네 번째, 악한 길에서 떠나면, 즉 스스로 나의 자유지로 악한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가면 다섯 번째, 내가 하늘에서 듣고, 즉 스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섯 번째, 그들의 죄를 사하고, 즉 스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일곱 번째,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즉 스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면에서 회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나눈 일곱 단계를 쉽게 세 단계를 정리한 것이 바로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지만 사사건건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Just Jesus, surrender plus repentance equals restoration. 아멘, 아멘. 그래서 의도적으로 다와요 at seven fourteen, gather up at seven fourteen. 일곱 시가 아니고 일곱 시 반도 아니고 일곱 시 십사 분. 그래야 평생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가슴판에 새기고 기억하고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신성한 임무, divine mission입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러므로 다와요 seven fourteen은 지금 우리의 미스바 모임입니다. 그럼, 그럼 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적 기도를 할까요? 전략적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마음, 생각, 눈, 귀, 입을 가리고 있는 것을 없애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죠. 특히 내일이면 당선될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위정자들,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눈과 귀와 입을 가리고 있는 거짓과 어두움을 없애주시고 진리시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게 해달라고 우리가 모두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 이렇게 매우 똑똑한 정치인들과 지도자들, 매우 똑똑한 과학자들과 의료진이 있는데 그들의 마음, 생각, 눈, 귀, 입, 이것은 뭔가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그냥 장애인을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들은 자기들이 시각장애라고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 사십일 절, 그들은 본인이 맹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잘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못 보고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이사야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지금 세상의 사람들과 교회만 다니는 종교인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있는데 그들이 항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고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사십 절 선지자 이사야가 전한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세상 사람들과 교회만 다니는 종교인들이 못 보고 있는데 그들이 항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고침 받게 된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럼 도대체 누가 이렇게 똑똑한 세상 사람들과 교회만 다닌다를 그런 종교인들의 마음과 생각과 눈과 귀와 입을 가리고 있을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세상의 신, 즉 사탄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교회만 다니는 자, 그 종교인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마음, 생각, 눈, 귀, 입을 가리고 있는 악한 영의 거짓과 어둠을 없애달라는 기도문, 기도부터 우리 같이 시작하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기도 예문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자막을 나갈 테니 여러분 보시면서 같이 따라주세요. 하나님, 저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모든 자들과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언론 지도자들의 마음, 생각, 눈, 귀 그리고 입을 가리고 있는 악한 영의 거짓과 어두움을 없애주시고 모든 자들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고 믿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만을 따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내일이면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당선돼요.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는 당선된다 하더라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새로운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달라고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이런 새롭게 올라갈 당선될 그분과 그 모든 내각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해달라고 우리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과 이 절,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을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회개하게 해달라고 우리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아멘. 그러려면 우리부터, 나부터 먼저 회개해야 돼요. 잠시 기도의 문을 할 테니 따라주세요. 하나님, 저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모든 자들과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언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며 하나님께 겸손히 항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게 도와주세요. 특히 내일 당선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와 민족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끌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할까요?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기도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무너진 성벽에 서서 나라와 민족을 지키며 쉬지 말고 기도한 자들을 찾으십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께 결타고 범하지 아니하고, 즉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기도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진심으로 자기에게 향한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다니, 이렇게 하나님께만 전심으로 진짜 그분만 바라보며 교회만 다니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충성한 자들을 찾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를 찾고 계세요. 그러려면 우리가 무너진 성벽에 막아서서 어떤 전략적 기도를 쉬지 말고 해야 됩니까? 아버지의 말씀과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과 가슴판에 새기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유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세요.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여호와가 너의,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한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으면 아멘. 맞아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과 맞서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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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서 나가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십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합니다. 그러면 견고히 세워주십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간단합니다. 사사건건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equal 회복. Just Jesus, surrender plus repentance equals restoration. 여러분, 힘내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사탄은 우리가 포기하고 무너지게 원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 붙잡도록 도와주시며 응원하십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힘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우리 손에 손잡고 해야 됩니다. 할 수 있어요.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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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기도할게요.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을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냥 지식으로 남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냥 한쪽 귀로 왔다가 한쪽 귀로 흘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런 아버지의 간곡한 애절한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기복신앙에 푹 빠져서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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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아직도 내, 내, 나, 나, 나를 위해서 정말 분단과 분열과 분쟁에 앞장서는 그런 그런 사단의 앞잡이 되지 않게 저희를 만나주세요. 만나주세요. 만나주세요, 아버지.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